대한노인회 소속 대전광역시 연합회 대강당에서는 대학 운영 및 학생 활동의 자긍심과 성취감을 고양시키고 노인 역량 개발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한 제삼십오 기 노인 지도자대학 입학식이 삼백여 명의 노인 학생들과 관계기관 내빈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우리 대전 오 개구에서 노인 지도자대학에 오신 삼백여 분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와 축하를 먼저 드립니다. 여기 나오신 삼백여 분 노인 어르신들은 변하는 걸 다 배울 수 있어요. 그러나 집에 계시면은 변하는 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노인 지도자 대학에 나오면 아주 어르신이 됩니다. 노인과 어르신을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은 노인은 육십오 세 이상이 노인이고 어르신은 변화하는 걸 따라가는 게 어르신입니다. 존경받는 어르신이 되는 분들이 노인 지도자 대학에 나왔어요.
올해로 삼십오 년 차 노인 지도자 대학을 개설해온 노인연합회에서는 고령화 시대에 노년의 건강과 치매 예방에 맞춰 댄스, 요가, 가요교실, 사물놀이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지도자 대학은 대개 육십 세 이상이면 정년을 맞죠. 그래서 그 후 제이의 인생을 좀 더 보람있게 좀 지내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강사를 초빙을 해서 매주 교양 과목을 가르치고 있고요. 또한 그 건강관리라든지 스마트폰 활용, 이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에 대해서도 교육을 하고 어떤 사회공헌 활동이라든지 다양한 그 취미 활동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의 입학식은 대전 시니어 오케스트라의 축하 공연을 시작으로 박상도 대전광역시 노인연합회장의 노인 강령 낭독과 양승근 지도자 대학장의 입학 허가 선언, 그리고 신입생 대표의 선서로 입학식이 진행되었고, 내빈으로 참석한 이장우 대전시장의 축사와 내빈의 격려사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십삼 년 동안에 정말 배운 점도 많았고, 예, 어르신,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많은 저도 봉사도 많이 했고 힘을 많이 쓰고, 우리 어르신들이 여기 오시는 기분에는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해서 굉장히 반갑고 활력소가 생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보람도 굉장히 느끼고 여적지 지금 제가 학생회장을 또 맡아가지고 어르신들 모시게 되었습니다.
백 세 시대에 노년의 삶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매우 높은 현실에서 멋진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노인 지도자 대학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건전한 여가 활용과 지역사회와의 교류, 그리고 사회 참여 기회 확대로 건강하고 행복한 삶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씨엠비 시민기자 원유찬입니다.